계시니까 박은정 의원님, 곽규택 의원님 지금 바로 질의 가능하십니까? 네, 그럼 곽규택 의원님 먼저 토론하시고 그다음 하겠습니다.
저 김예원 변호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참 어려운 환경에서 정말 필요한 곳에 변호 활동하고 계신다는 말씀 듣고 여러 말씀이 다 공감이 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도 한 10년 정도 변호사를 했는데요. 사실 이 사법개혁이라든지 뭐 수사개혁, 검경, 뭐 수사권 조정 이런 부분은 다 정치권에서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만들어내는 측면이 굉장히 강합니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의 수사 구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께서는 직접 경험해보지 못하는 분이 더 많기 때문에 이걸 뭐 이론적으로 설명해가지고는 잘 이해가 안 되시고 막상 본인이 피의자로 수사를 받아본 경험이 있거나 또는 피해자로서 고소고발을 해본 경험이 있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지금 정말로 필요한 수사개혁이나 검찰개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물어봤을 때는 지금 국회나 정치권에서 논의하고 있는 이런 것하고는 전혀 다른 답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변호사를 한창 하고 있을 때 쉽게 말해서 검경 수사권 조정 또 뭐 검수완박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됐어요. 됐는데 이것도 뭐 정치권에서 시작한 이슈였습니다만 이것을 실제로 법을 만들어서 시행을 해보니까 경찰에서 진행하는 수사의 속도가 너무 느려지고 사건은 적체되고 그리고 고소 고발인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정말 검찰에서 한 번 더 조사를 받아보고 싶은데 또 피해자 입장에서는 나도 검사로부터 수사를 받고 억울한 말을 해보고 싶은데 이런 것들이 막혀 있는, 그러면서 사건은 한없이 지연되면서 그 사건과 관련된 분들의 불만이 굉장히 커졌었거든요. 사실 이런 것들은 실무에서 변호사로서 경험을 해본 분들은 다 공통적으로 느끼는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일부 정치권에서 정치인들에 대한 수사를 가지고 이것이 보복적인 수사다. 그래서 검사 제도를 없애야 되니까 검찰청을 폐지해야겠다. 이렇게 논의를 시작해가지고는 정말 저는 본말이 전도된 검찰개혁 방향이라고 봅니다. 변호사님께서 직접 경험하시기에 최근에 있었던 검경 수사권 조정, 검수완박 뭐 이런 부분을 거치면서 실무상으로 주로 피해자 쪽만 변호를 하신 것 같은데 그런 사건 관련된 피해자들이 겪는 가장 이 지금 수사 구조상의 문제점 무엇인지 좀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굉장히 와닿는 게 수사 권한을 가지지 않으면서 수사하는 기관을 통제한다는 것, 이것이 이론상으로는 가능해도 정말 그 수사기관들 상의 어떤 핑퐁, 사건을 그냥 보내고 받고 그거 하면서 시간을 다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실무상 경험하신 좀 예라든지 우리 국민들께서 조금 알기 쉽게 조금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법이라는 게 이 서민들한테는 최후의 보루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말씀하신 거 변호사들이 다 공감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특히 형사 변호사들 같은 경우는 피해자 대리를 하기가 무섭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느 정도 시간이 늘어질지를 모르고 3년, 4년 정도 걸리는 사건도 많고 이제 그런 문제는 이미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도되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시라고 봅니다. 오늘 이 공청회에서 다뤄지는 이 법안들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면 저는 수사 통제에 대한 부분, 특히 피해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피해자 입장에서 수사 통제는 뭐냐면 내가 고소를 했는데 내가 뭔가 범죄를 당했다라고 신고를 하거나 억울했다 이런 얘기를 할 때 국가가 그 수사 내용을 한번 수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수사가 뭔가 부족할 수도 있고 사람이 다 이제 어떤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보완해야 될 게 있다던가 너무 심하게 한 게 있다던가 그런 것도 위법성을 덜어내야 되고 그런 거를 수사 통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수사 통제가 작동했던 방식이 전건이 송치돼서 검사가 처음부터 그걸 다시 읽고 아 이건 너무 심했다 그러면은 위법성을 시정하고 아니면 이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수사지휘를 통하거나 직접 수사를 통해서 보완을 하는 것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수사기관의 수사 단서와 상관없이 그리고 1차 수사기관이 어디인지와 상관없이 다 검사가 들여다볼 수 있었는데 이번 법안에 놓고 보니까 그게 100이라고 하면 지금 1로 줄어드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해가 안 가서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의 전체 1년에 160만 건 정도 범죄가 발생합니다. 그중에 고소고발로 입건되는 사건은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32만 건 정도가 고소고발로 발생이 되는데 고소고발로 된 사건 중에 불송치되는 사건이 47.5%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15만 건으로 주로 이제 15만 건은 불송치되죠. 그런데 이의 신청은 연간 이제 통계를 따져봤을 때 불송치 사건의 10%만 이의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15,000건으로 줄어들어요. 지금 이 법안에서 보면 피해자 입장에서 내 사건 다시 들여다봐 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이의 신청밖에 없는데 160만 건이 들어왔을 때 15,000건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100에서 0.9로 줄어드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것을 과연 개혁이라고 할 수 있는가? 피해자 입장에서는 나머지 99%는 1차 수사권자의 결정이 그냥 바뀔 수 없는 그렇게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국민의 권익과도 굉장히 중요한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예.
네. 우리 박은정 의원님 아까 제가 있을 때부터 했는데 지금까지 안 하셨네. 박은정 의원님 먼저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